이슬은 무겁고
듣고 있어.
얼굴의 어느 부분이 가장 약한지는 내가 제일 잘 알고 있거든.
무기라면
너희가 참회해야 할 상대는 이 검이 아니다.
정말 위험. 모두가 우릴 지켜보고 있어.
레버넌트가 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. 가끔은 위도 좀 보시더래. 오늘 축제 우리야. 구름 사이 새콤달콤.
공포를 숨길 수 없어.
잘 모두들 이 밤을 실망시키지 말자고.
뭘 해야 할 어느 때보다 멈추지 않아. 죽이지 않아. 조심해.
좋은 위치다.
운이 없네. 오늘 당첨은 너야.
진정한 전장이라면 오히려 해결하기 더 편하지. 경고하지. 검에는 눈이 다.
이러다 무대가 끝나겠네. 아직도 뭘 기다리는 거야?
뭘 해야 하는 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수 없지. 이 의사봉은 상당히 무거우니 각오하시기 바랍니다.
시간에는 한도가 있다.
법은 수단일 뿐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
구름 사이 붉은 마시멜로 위에 푸른 하늘 시럽을 촉촉하게.
공연은 이러다 무대가 끝나겠네. 아직도 뭘
제가 곁에 있을 테니.
주종이 소리에 의한 울린다.
모두를 지킬 거야.